5월에 영주권 문호에서는 취업이민의 접수일이 계속 오픈됐고 가족이민에서도 오랜만에 접수일이 수개월씩 급진전돼 큰 혜택을 보게 됐습니다. 국무부가 발표한 5월 visa bulletin에 따르면 취업이민 3순위의 숙련직과 비숙련직의 최종 승인일 Final Action Date는 2017년 3월 15일로 한 달 더 진전됐습니다. 취업 3순위의 숙련직과 비숙련직의 최종 승인일은 지난해 12월에만 제자리 걸음했을 뿐 매달 적으면 한 달, 많게는 두 달 내지 두 달 보름씩 꾸준하게 개선돼 왔습니다. 취업이민 1순위와 2순위의 승인일은 계속 오픈됐습니다. 이와 함께 I-485 영주권 신청서와 워크퍼밋 신청서 등을 제출할 수 있는 접수일 Date of Filing은 취업이민의 모든 순위에서 5월에도 계속해서 전면 오픈됐습니다. 이로써 취업이민 신청자들은 1단계 노동허가서만 승인받으면 곧바로 2단계 취업이민 petition I-140과 영주권 신청서 I-485, 워크퍼밋 신청서와 사전여행 허가서를 동시 제출해 준영주권제 혜택을 계속 누릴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비성직자 종교이민과 Regional Center 투자이민은 한시법의 연장이 아직 확정되지 않아 최종 승인은 일시 중지됐으나 접수는 계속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가족이민에서는 승인일이 동결 내지 7주까지 소폭 개선된 반면 접수일이 반년 만에 수개월씩 급진전됐습니다. 가족이민 1순위는 승인일이 2010년 12월 1일로 7주 개선됐고 접수일은 2011년 7월 22일로 근 8개월이나 대폭 진전됐습니다. 가족이민 2A 순위는 승인일이 2015년 7월 15일로 5주 진전됐고 접수일은 2016년 4월 8일로 근 5개월 나아갔습니다. 가족이민 2순위 B는 승인일이 2010년 10월 1일로 보름 진전에 그친 반면에 접수일은 2011년 9월 1일로 근 7개월 급개선됐습니다. 가족이민 3순위는 승인일이 2005년 6월 15일로 한 달 개선된 데 비해 접수일은 2005년 12월 1일로 3개월 빨라졌습니다. 가족이민 4순위는 승인일이 2004년 5월 8일로에서 동결된 반면에 접수일은 2004년 11월 15일로 4개월 개선됐습니다.